프로야구 LG트윈스 염경엽 감독은 이천이십오 시즌이 감독직 계약의 마지막 해입니다. 물론 재계약을 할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돌아오는 시즌은 염경엽 감독의 전력 질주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렇기에 육성과 성적 모두를 잡겠다는 의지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의 지휘봉을 잡은 첫 해인 이천이십삼 시즌 정규 시즌 정상에 오르며 한국 시리즈에서도 우승을 통해 LG트윈스 이십구 년의 한을 풀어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재계약이 걸린 마지막 해인 만큼 가을 야구를 넘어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염경엽 감독은 육성과 성적을 동시에 내야 하는 가장 힘든 시즌이 될 것이다. 당장의 성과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기존 베테랑 선수들 외에 야수와 불펜 투수의 성장이 꼭 필요하다라는 말로 재계약도 중요하지만 팀에 꼭 필요한 감독이 되겠다고 다짐하기도 했는데요. 엘지는 지난 이천이십사 시즌을 아쉽게 삼 위에 그치면서 여러 문제점이 드러났고 올스타브리그에서 전력 보강에 힘을 쓰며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대어로 꼽히던 투수 장현식을 오십이억 무옵션 계약을 이끌어냈고 베테랑 우완 김강률까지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시즌을 치르다 보면 대부분의 팀들이 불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엘지도 그 힘든 과정을 똑같이 겪었는데요. 그렇기에 시즌이 끝나면 프로야구 감독들은 전력 보강을 요청하면서 불펜 보강은 확실한 카드를 원하기도 하며 엘지는 이러한 감독의 요청에 통큰 선택을 하며 힘을 보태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한 엘지의 불펜들로 체력 안배와 더불어 최강 불펜이라고 불리던 필승 계투조 부활이 시급해졌는데요. 물론 장현식을 필승조의 주축으로 구상하고는 있지만 이 역시 보장된 것은 아니며 염경엽 감독의 머릿속에는 밀려난 필승조 부활이 가장 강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염경엽 감독은 투수 정우영과 백승현, 박명근에게 집중하겠다는 말을 하며 기존 중간 계투조로 활약했던 선수들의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가 바로 정우영으로 이 년 동안의 극심한 부진을 뚫고 다시 부활해야 하는 선수이기도 하며 벌써 프로 칠 년차를 맞이하는 해이기도 하고 지독한 부진을 겪은 정우영이기에 올 시즌 스프링 캠프는 더더욱 의미가 깊기에 염경엽 감독의 기대가 큰 것도 사실로 엘지의 코어를 잡아줬던 선수이기에 그의 부활이 간절한데요. 정우영은 이천이십삼 시즌 예순 경기에 등판해 오 승 육 패 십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영에 그쳤고 지난해에는 스물일곱 경기에 등판하며 이 승 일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육에 그치며 프로 데뷔 이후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천십구 년 프로에 데뷔하면서 신인상까지 거머쥐며 승승장구해오던 정우영이기에 그의 부진은 큰 고민거리였으며 한편에서는 염경엽 감독이 취임하면서 정우영의 투구폼을 건드리며 망가지기 시작했다고까지 말하며 부진의 이유를 찾는데 급급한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염경엽 감독이 취임하기 전인 이천이십이 시즌 후반부터 조짐이 보였기에 투구폼을 건드린 감독 탓은 무리가 있지만 이유야 어찌됐든 정우영의 부활은 팀에게도 감독에게도 꼭 필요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에서 사이드암 정우영을 주목하고 있기도 하며 이천이십오 시즌이 종료되면 포스팅을 통해 해외 진출이 가능하며 선수 역시 이를 바라는 모양새로 메이저리그를 향한 꿈을 이루려면 부진했던 이 년 동안의 모습은 잊어버려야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신인왕을 차지한 정우영은 이후 엘지의 코어 역할을 하며 이 년 차였던 이천이십 년부터는 삼 년 연속 이십 홀드 이상을 기록하면서 홀드왕까지도 차지했습니다. 사이드암 투수임에도 백오십 킬로미터대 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 정우영을 향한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기대는 높고 그 기대치를 더욱 높이려면 이천이십오 시즌이 정우영의 확실한 부활이 기대되는데요. 하지만 한편에서는 감독을 피해 길을 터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염경엽 감독이 바라는 최강 불펜이 부활할 수 있을지 아니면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선수의 길을 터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